아깽쓰 일기. 오늘은 7월 14일 내가 태어난 날이다. 엄마가 5시간의 산통 후 날 낳았는데 결국 병원에 와서 낳았다.
아이고 어떡해.
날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집사가 아주 울려고 한다. 엄마는 내가 앞도 안 보이는데 몸 관리에만 신경 쓴다. 그리고 1시간 뒤 내 동생이 태어났다. 우리 둘 다 엄마 뱃속에 거꾸로 누워있어서 다리 붙어 나왔는데 병원에 안 왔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한다. 10만 원 아끼지 말고 우릴 위해 써라 닌겐. 그렇게 집에 오니 이모들이 우릴 반겨. 졌나? 아무튼 오늘부터 집사야. 키워. 키우라고.